여러분, 지금 캄보디아에서 시작된 범죄 네트워크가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피해자, 수십 개의 콜센터, 그리고 한 나라를 뒤덮은 디지털 노예 산업. 그 중심에는 미국 정부가 최근 제재를 내린 프린스 그룹이 있습니다. 이 조직은 전세계 금융당국의 블랙리스트에 올라있죠. 그런데 이들의 손길이 이제 암호화폐 지갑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투자자 하드월렛에 잠궈둔 300만 달러의 리플이 단 하룻밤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블록체인 조사관 잭스비티는 이 자금의 흐름을 추적했고 그 끝에서 후이온, 바로 이 프린스 그룹과 연계된 불법 OTC 네트워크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300만 달러 규모의 XRP가 사라진 어젯밤의 진실을 낱낱이 추적하고 이 사건이 우리 리플의 가격을 어떻게 뒤흔들지 기관 유입의 변수까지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사건의 시작은 새벽 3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시작됐습니다. 피해자는 하드웨어 cold wallet 엘리팔에 120만 개, 약 300만 달러 규모의 XRP를 보관 중이었는데 갑자기 잔고가 0이 되었습니다. 해커는 지갑에 접근 후 120회 이상의 swap bridge 거래를 순식간에 실행했습니다. 리플에서 트론으로, 트론에서 폴리곤으로, 다시 테더로, 마치 미리 짜여진 시나리오처럼 움직였죠. 공격자가 단순히 돈을 빼간 게 아니라 세탁 루트 전체를 알고 있는 조직처럼 행동을 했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바로 추적에 나섰고 on-chain 추적 1등 잭스비티가 블록체인상의 잔여 transaction을 추적했습니다. 놀랍게도 탈취된 XRP 중 일부가 동남아시아 기반의 OTC 채널을 통해 암호화폐로 다시 전환되고 있었습니다. 잭스비티는 이 루트를 가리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개인의 해킹이 아니라 조직적인 돈 세탁 네트워크의 일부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후이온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후이온은 캄보디아에 기반을 둔 금융결제 네트워크입니다. 최근 미국 재무부가 자금 세탁 우려기관으로 지정을 했죠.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암호화폐를 이용한 대규모 자금 세탁, 그리고 그 자금이 흘러들어간 곳 중 하나가 바로 프린스그룹. 프린스그룹은 캄보디아 내 투자 사기와 강제노동을 결합한 형태의 사이버 카르텔로 지목됐습니다. 즉, 이번 리플 해킹의 마지막 행선지가 이 국제 세탁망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콜드 월렛을 뚫은 건 기술, 그러나 그 돈을 숨긴 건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럼 이 사건이 리플 가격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단기적으로 당연히 투자 심리 위축입니다. 리플도 뚫린다는 공포가 시장 전반에 퍼지면 일시적인 매도 압력은 피하기 어렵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 해킹은 리플 네트워크 자체의 취약점이 아니라 사용자 보안 시스템의 문제였다는 점.
기관과 고래 입장에서는 시스템 리스크가 아니다라고 판단하면 오히려 저점 매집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리플의 일봉 차트인데요. 방금 말한 해킹 이슈가 시장 심리를 흔들었는데 리플의 차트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현재 우리 리플의 가격은 3,590원 부근, 최근 며칠간 거래량이 줄면서 캔들은 짧아지고 꼬리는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드디어 매도세가 약해졌다는 건데요. 쉽게 말해 공포는 커졌지만 실제로 매도 압력은 없어졌다는 건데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3,520원, 3,600원 구간, 여기 구간이 왜 중요하죠? 과거에도 여러 번 세력이 물량을 받기 시작했던 자리입니다. 10월 초 급락 당시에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런데 이후엔 거래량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자, 던질 사람은 이미 던졌다는 뜻이에요. 반면 최근엔 꼬리 달린 긴 양봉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시그널로 보면 됩니다. 만약 앞으로 거래량이 9천만 XRP 이상만 터져준다면 3,800원에서 3,900원 구간까지 가격 회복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만 오른다고 해서 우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 평단까지는 안 오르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건강한 조정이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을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고요. 지금 차트를 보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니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하락은 기술적 조정일 뿐 리플 네트워크나 펀더멘탈이 무너진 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해킹 이슈가 있었지만 시스템적인 리스크로 볼 수 없고 일시적 공포, 다시 말해 매집 기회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리플 회사가 해킹을 당한 것이 아닌 개인이 갖고 있던 계좌가 해킹으로 털린 거고요. 시장에선 리플이 뚫렸다기보단 세력이 다시 모으는 시기로 해석되는 분위기라는 거죠. 제가 운영 중인 교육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리플의 기본적 가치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지금 잠깐 하락이 나와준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가 없고요. 저와 함께 시장 이겨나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계시니까 포기하고 싶다, 그만하고 싶다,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 어려운 거 맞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난해하고 어렵다고 해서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할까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교육방에서도 추천드렸던 종목을 보시면 10월 19일 일요일날 어제죠. 제가 바운스 토큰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단 하루 만에 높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높은 수익을 경험시켜드렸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어려울수록 수익을 내는 게 훨씬 쉽습니다. 불장일 땐 너도 나도 오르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어려울 땐 오를 코인만 오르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게 오히려 더 쉽다라는 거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은 절대 강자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살아남은 매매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리플을 보유하고 있고 심지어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 가장 많은 비중은 리플입니다. 매매 좀 해보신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팔지 않고 있는 이유를 누구보다 명확히 잘 아실 겁니다. 저 100%와 모든 매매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하나 고정시켜 둘 겁니다. 이 고정된 링크를 클릭하시고 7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니까 지금 시장에서 힘들어 하시는 겁니다. 저와 함께, 아니 우리와 함께 지금 시장 이겨내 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100개를 넘으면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기대하겠습니다.